와, 안녕하세요. 오, 야키토리켄. 어, 이렇게 생겼구나. 여기 앉을게요. 아, 이 실내에 들어오니까 아담하긴 한데 좀 깔끔하게 바 형태로 돼 있어서 이렇게 손님들과 마주보고 이렇게 음식을 대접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
예. 예.
여기 메뉴판도 일본어로 되어 있고 저는 일본 여행 온 것 같은 기분이거든요.
예. 이제 일본에서 카이세키 요리를 했었는데 전북 지역이 이제 닭 양계 사업이 활발해서 일본 요리랑 결합시켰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오느라 좀 더웠거든요.
예.
일본 주류 좀 맛보고 싶은데 한 잔 부탁드려도 될까요?
일단 예. 첫 잔은 이제 맥주로.
어, 시원한 목 넘김이 너무 좋은데요?
이게 우스하리 그라스라고 해서 이제 도쿄 전통 공예품에 선정된 플라스틱 아니고 얇은 유리 공예 잔입니다.
이렇게 맥주를 담아 먹는 잔 하나까지도 이렇게 신경을 쓰시는군요. 근데 저 오자마자 이걸 주셨잖아요.
예, 그 앞에는 이제 모로미소라고 해서 보리된장이거든요. 이제 처음에 저희 전체 요리가 준비되는 동안에 이제 술과 함께 드시면 됩니다.
보리 된장을 올려서 음, 보리 된장 맛있네요.
맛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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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드에서 그런지 엄청 네. 부드럽네요. 음. 음. 이거는 맥주 안 먹을 수가 없어요.
예.
와, 얘도 딱 봐도 그냥 녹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음, 토마토가 들어가서 이렇게 상큼한 맛이 나는구나. 훈제한 단무지.
음. 단무지에서 어떻게 이런 맛이 나죠?
향이 올라오면서 달달하면서 짭짤한 맛이 중화되는 그 맛 밸런스가 되게 좋은 일품 요리입니다.
와. 음. 어떡해, 다 맛있어. 음.
저희는 주연, 조연, 엑스트라 나누지 않고 한 그릇에 다 주인공만 모아놨습니다.
다음 요리는 또 뭐가 나올지 너무 궁금해요.
준비해드리겠습니다. 김을 이제 가츠오 국물하고 전분으로 걸쭉하게 만든 소스를 올려드렸습니다.
아, 푸딩처럼 이렇게 살짝 떠먹어도 되겠다. 오. 음. 오, 부드럽게 훅 하고 넘어가는데요? 음. 아니, 사장님 조리하시는 동안 제가 이 뒤쪽을 계속 보게 되는 거예요. 메뉴 밑에 칼들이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잖아요.
네.
사장님이 직접 쓰시는 칼들인 거죠?
진짜 쓰는 거에서 꺼내놓은 겁니다.
아, 사장님은 꽤 오래 요리를 배운 것 같은데 아직도 젊으신 것 같기도 하고 헷갈리거든요?
예. 예. 예.
얼마나 요리 공부를 하신 거예요?
요리는 십일 년 정도 한 것 같아요. 이제 일본으로 유학을 가서 그래서 요리학교를 나오고 카이세키 요리라는 요리집에서 취직해서 일을 하다가 이번에 한국에 와서 고향에 가게를 차리게 되었습니다. 다음 술은 이제 다음 요리에 사시미에 맞는 깔끔한 일본 soju를 준비해드렸습니다. 되게 fresh하고 산뜻해서 되게
음, 상쾌한 느낌이 있긴 있어요. 처음에는 그냥 음, 쓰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마시면 마실수록 향이 좋네요.
네.
음. 어머, 하나도 안 비려. 아니, 이게 숯향이 막 나면서 얘가 삼치야?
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비린 맛이 전혀 없고요. 확실히 그냥 소금보다는 풍미를 확 살려주는 느낌이 들어요.
네.
얘 아주 칼집을 정말 예쁘게 내셨어요.
네, 한치나 오징어류는 이제 모양도 모양이지만 칼집을 많이 넣으면 넣을수록 단맛이 되게 올라오거든요.
얘는 당연히 맛있겠죠? 음. 이거는 술 한잔 해야 돼. 너무 맛있어요. 얘를 숙성 과정을 또 거치신 거죠?
예, 다 숙성입니다.
오랜 시간 또 기다리는 숙성의 시간이 있어서 그런지 맛이 배가 되는 느낌인 것 같아요.
네.
와, 맛있겠다. 음. 오, 보통 생선 비닐을 그렇게 선호하진 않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얘는 비닐하고 같이 먹는 게 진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얘는 뭐예요? 이 옆에 있는.
그건 이제 사스마이모 레몬이라고 해서 생선 구이에는 항상 앞에 입가심이 될 만한 이제 야채 요리들을 같이 곁들이거든요.
와, 얘 느끼함을 확 잡아주는데요? 이렇게 같이 한 접시에 놓는 이유가 있나 봐요. 와, 색감이 너무 예뻐요. 음. 제가 꼬치 구우시는 걸 봤거든요. 그 정성이 느껴져서 그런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안심이라 그런지 되게 촉촉하고 부드럽고 닭가슴살과는 또 다른 느낌인 것 같아요.
네.
사실 이거 우리 어렸을 때 길에서 많이 팔았잖아요.
네.
그거랑은 굉장히 좀 다른 맛일 것 같다는 기대를 하게 되는데
네.
음, 느낌이 진짜 달라요. 아, 나 좀 고급스러운 애야 라는 그 느낌을 딱 어필하는 느낌이랄까? 여기 오면 염통은 한번 드셔보셔라 라고 추천해보고 싶네요.
아, 일단 뭐 향은 합격이고요, 당연히. 음. 확실히 그 유자향이 확 나면서 맛있다. 정형이랑 발골도 직접 하시는 거죠?
네, 특수 부위 같은 부분도 세세하게 이제 쓸 수가 있어서 좀 힘들어도 직접 다 발골까지 하고 있습니다.
오. 음. 확실히 종아리살보다 폭신폭신한 감이 더 있어요. 간장은 특히 한국인들의 입맛에도 굉장히 취향 저격할 것 같아요. 음, 얘는 뭐 말할 필요가 없죠. 음, 어느 하나 모자란 게 없어가지고 제가 이게 베스트다 하고 딱 못하겠어요. 숯향도 나는 게 음, 이게 꼬치의 매력이지 않을까.
네.
음. 산도가 샌드라는 말이죠.
네, 샌드를 일본 발음으로 츠쿠네산도라고 하거든요.
산도. 음, 진짜 오독오독 씹는 재미가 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와, 이게 깔끔한 느낌이 나요.
투명하게 육수되기 위해서 구십칠 도에서 일곱 시간 정도 천천히 육수를 내고 있어요.
네.
처음에는 그냥 국물 그대로 드셔보시고 저 가운데 유자 페이스트가 있, 있으니까 나중에 저어서 드시면 됩니다.
아, 국물 그대로? 음. 음. 와, 깨끗한데요? 음. 뭔가 든든하게 채워지는 맛이에요. 음. 아.
마지막 디저트입니다.
와.
음! 한국의 떡이랑은 비슷한 느낌도 들면서 뭔가 오묘해요. 어, 오늘 제가 열심히 일하고 와서 여기서 또 이렇게 한잔하는 또 그 기분이 있잖아요.
네.
일본의 문화도 알고 또 일본의 술도 알고 일본의 음식도 알고 이러기에 좀 충분한 장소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문화를 같이 느낄 수 있게끔 저희 컨셉을 잡아서 일본 여행 가시지 않아도 전주에서 일본 느낄 수 있을 만한 저희 가게라고 생각합니다.
훌륭한 장소에서 훌륭한 술과 함께 하는 시간이 정말 좋을 것 같아요.